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 십구 쪽입니다. 십구 쪽 오십팔 번부터 할 차례죠. 자, 미리 문제를 집에서 풀어보시고 그리고 강의 듣고 또 복습하셔야 됩니다. 오십팔 번 바로 들어갈게요. 아, 그림 가는 미토콘드리아에서 일어나는 세포호흡을 나는 에이티피와 에이디피 사이의 전환을 나타낸 것이다. A와 B는 각각 오투와 씨오투 중에 하나이다. 자, 세포호흡의 전체 과정식을 한번 써보고 생각을 할게요. 오십팔 번입니다. 자, 세포호흡의 전체 반응식. 자, 어, 세포호흡은 물론 탄수화물뿐만 아니라 단백질 그리고 지방도 모두 세포호흡 기질로 쓰일 수 있죠. 그래서 기질이라는 말은 반응물질, 다시 말하면 그 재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가장 많이 그리고 가장 쉽게 에이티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은 포도당이죠. 그래서 포도당 씨 식스 에이치 트웰브 오 식스. 포도당이 산화되는 겁니다. 산소랑 반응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때 물이 필요합니다. 물 필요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탄소를 갖고 있는 물질이 이제 산소랑 반응해서 이산화탄소가 만들어지고, 그리고 물 열두 분자 이렇게 만들어지죠. 자, 어, 고분자 물질이 저분자 물질로 되는, 그런 이제 더 구체적으로 화학에서는 요 정도 가지고는 고분자라고 하지 않는데, 어쨌건 분해되는 발열 반응. 그럼 그 발열 반응에서는 에너지를 방출하는데, 그 방출되는 에너지의 일부를 가지고서 에이티피를 만들죠. 에이티피를 만든다는 얘기는 에이디피에다가 인산기를 붙여서 이렇게 에이티피를 만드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어, 우리 책에 있는 그림처럼 나타내 보면 똑같이 그리진 않겠습니다만, 자, 위에 있는 게 에이티피죠. 아데노신 triphosphate. 자, 거기 리보스에, 리보스, 리보스에 일 번 탄소에 아데닌이 결합되어 있죠. 이걸 아데노신이라고 하고, 그리고 오 번 탄소에 인산기가 세 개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데노신 삼 인산. 자, 요 녀석이 기역 과정은, 기역 과정은 아데노신 diphosphate, 아데노신 이인산과 그리고 인산기로 분해되는 과정이고, 니은은 다시 에이티피를 합성하는 반응이죠. 에이티피의 분해는 가수분해라는 것도 기억을 합니다. 가수분해, 물을 첨가해서 분해를 하죠. 이렇게.
자, 그런데 포도당에 저장된 에너지의 일부를 가지고서 에이티피를 만든다라는 말은 지금 니은 과정이 일어난다는 얘기죠. 니은 과정. 그러면 우리 세포호흡을 우리가 발열 반응이라고 하지만 이 에이티피를 만드는, 이렇게 지금 니은 과정, 에이티피를 만드는 과정을 인산화라고 하는데, 물론 인산화라는 것은 꼭 여기에만 쓰이는 용어는 아니죠. 인산기 붙이는 것을 인산화라고 합니다. 자, 어, 산화 그러면 산소랑 반응하는 거, 산소를 붙이는 거, 그렇듯이. 자, 그러면 요렇게 지금 합성이니까 요 니은은 흡열 반응이고요. 그죠? 그럼 기역은 발열이겠죠. 여기서 헷갈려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는데, 어, 세포호흡은 발열 반응이라며. 그런데 에이티피를 만드는 흡열이라며. 단순 암기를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요거 나오면 발열, 흡열, 어, 안 맞네? 그게 아니고 세포호흡은 전체적으로 발열 반응인데 그 발열 반응에 나오는 에너지 일부를 가지고서 이렇게 에이티피를 만드는 거죠. 그죠? 음. 그러니까 여기 흡열에